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촬영을 하러 가던 중에 문득 미소를 짓는 농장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들렸는데요. 사장님께서 35년 동안 다육생활을 하셨대요. 네, 그래 지금 그렇게 오래된 매니아였던 분이 지금 농장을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아주 기가 막히게 오래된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께 허락을 받고 촬영을 좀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세월이 흐르면 어떤 모습으로 되는지 한번 보시고 즐겨보시면 좋을 듯해요. 아주 놀라울 만큼 목동이들의 모습이라서요. 한번 이쪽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시모야마 콜로라타입니다. 시모야마 콜로라타 보면은 18년, 21년 이렇게 분갈이를 했다고 되어 있어요. 18년부터 <laughs> 아, 욕 같네요. 18년부터 기른 거죠. 그러면 완전 무똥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콜로라타 옆에 또 아이가 있는데요. 사장님께서 굉장히 이름표를 꼼꼼하게 다 적어 놓으셨어요. 이 아이는 Peaches and Cream 같아요. 자구도 엄청나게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탕글탕글하게 묵어버렸습니다. 요런 아이고요. 핑크 루비입니다. 와, 이 사이즈가, 이 화분 사이즈가 한 20cm가 넘는데 핑크 루비가 이렇게 다글다글 맺혔어요. 이 아이는 18년에 처음 기르기 시작해서 20년에 분갈이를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핑크루비 엄청나죠? 핑크루비가 목대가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장님은 목대가 옆으로 누워서 아주 이쁘게 잘 컸어요. 그리고 살사 베르테입니다. 자, 살사 베르테 이 아이가 묵어지면서 이렇게 작아지는군요. 입장에 엄청 큰 아이를 제가 보긴 했는데 이렇게 따글따글 군생으로 기르셨어요. 정말 예쁘죠? 자, 레티지아 끝판왕입니다. <laughs> 레티지아예요. 세상에. 레티지아 키도 안 키우시고 이렇게 수형을 예쁘게 기르셨네요. 너무 예쁩니다. 레티지아 있고요. 자, 여기 <laughs> 블루 엘프죠? 블루 엘프. 아, 정말 수형이 너무 예뻐요. 사장님이 이 수형을 예쁘게 만드는 재주가 있으신 것 같아요. 블루 엘프.
콜로라타입니다. 콜로라타도 이렇게 군생이 되네요. 목대 두툼하고 이렇게 크게 물들은 아이, 그리고 작은 아이들까지 이렇게 콜로라타 군생이 있고요. 이 아이가 신기합니다. <laughs> 이런 아이 본 적이 없어요. 자, 이름이 멘탈이에요. 멘탈 나가겠습니다. 너무 이뻐서. 자, 멘탈인데요. 14년 8월 달에부터 기르기 시작하신 거예요. 여기 14만원 이런 가격도 있네요. 아마 여기 오셔서 사장님께 이 묵둥이 사고 싶다고 하시면 판매도 하시나 봐요. 자, 멘탈입니다. 요즘 멘탈이라는 아이 보기도 못했어요. 따글따글하게 굳혀됐어요. 아, 이 아이 아르제죠. 이 아르제 요즘 너무 이뻐서 아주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20년, 네, 그 20년을 <laughs> 분갈이를 하신 거래요. 아르제 모습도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뭘까요? 자, 이 아이, 티피입니다. 오, 티피가 이렇게 크네요. 이 사장님은 티피 얼굴이 큽니다. 한 5, 6cm, 이 아이는 10cm가량 큰데요. 자, 이렇게 따글따글 자구가 달리면서, 티피 자구 많이 달아요. 자구가 달리면서 이렇게 이쁘게 기르셨네요. 제가 군생을 좋아해서 군생만 자꾸 눈에 <laughs> 들어와요. 자, 이 아이는, 아유, 너무 앙증맞게 잘 클랐어요. 푸미라입니다. 푸미라. 자, 푸미라가 농장에서 나오면 시퍼렇거든요. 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듭니다. 지금 5월달 중순이라 물이 빠졌을 텐데도 이렇게 이쁘네요. 그리고 이 아이 온슬로우죠. 온슬로우 목대 굵은 거 보세요. <laughs> 자, 아주 조금 무겁습니다. 네, 이 아이 누구죠? 이 아이 발리 같기도 한데. 아, 이름을 볼까요? 은여팀이라는 아이네요. 은여팀. 요런 아이 요즘 못 보죠? 은여팀이라는 아이 보셨나요? 아, 약간 그 털이 있어서 은색빛이 나는 은여팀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너무 예쁜데요. 아미스타죠. 아미스타 짱짱한 거 보세요. 와, 사장님이 아주 부지런하신가 봐요. 물을 잘 줘서 기르나 봅니다. 아미스타가 분질하고 있고요. 아미스타도 분질하네요. 여기도 분질하고 있고. 자, 이 꼬집기를 해서 자구가 나오는 건가요? 자, 아미스타. 아, 너무 이쁘죠. 저는 아미스타를 하나 있는데 꼭 인연이 되면 하나 더 먹고 싶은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충맥이 이렇게 물들면서 이뻐지네요. 우리 집 충맥은 얼큰인데 이 아이는 동전 500원짜리만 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렇게 군생, 따글따글한 군생으로 기른다는 거죠. 이런 게 기술인 거죠. <laughs> 매니아, 독특한 매니아님의 솜씨입니다. 다 이렇게 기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아이는 누굴까요? 정말 이쁘죠? 꽃을 만들었어요. 네, 이름표를 볼 수가 없네요. 미인 종류 같기도 하고, 이름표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냥 잎장 하나라도 떨어지면 안 되니까, 자, 조심스럽게 그냥 살펴보기만 하겠습니다. 자, 베리입니다. 베리. 와, 이 화분이랑 색감이 너무 잘 어울리죠. 이 베리도 참 엄청나요. 너무 짱짱해서 바늘구멍도 안 들어가게 생겼어요. 베리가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벤바디스 오목합니다. 요 높이가 한 10cm 정도 되고요. 이 넓이는, 화분의 넓이는 20cm가 되는 벤바디스. 장난합니다. 벤바디스. 자, 그리고 너는 뭐니? 이 아이는 또 뭘까요? 자, 이 아이는, 여기 이름표가 숨어 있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 꺼낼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이름표가, 여기 숨어 있어요. 어디 볼까요? 그리고 빅풀금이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 빅풀금이라는 아이 전 처음 봅니다. 근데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쁩니다. 빅풀금. 너무 예쁘죠? 지금 옆에 그 벤바디스하고 보면 화분 크기가 똑같아요. 꽉 찼습니다. 화분이고요. 이 아이는 그거죠. 염자. 염자도 이렇게 예쁘게 크네요. 쌍글릴라죠. 쌍글릴라도 이렇게 수형을 키를 높이지 않고 나지막하게 따글따글하게 잘 기르셨어요. 와, 이쁩니다. 저도 화이트 미니바 이렇게 기르고 싶어요. 이 미니바나 이 도테랑 이런 아이들한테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에는 아주 관심이 갑니다. 너무 이쁘게 잘 기르셨어요. 이 미니바의 얼굴 크기도 7, 8cm 되고요. 아주 크고요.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이 아이는 또 뭘까요? 이름표가 있을 텐데 이름표를 볼 수가 없어요. 얼마나 짱짱한지 이름표를 뗄 수가 없어요. 이 괜히 이름표 꺼내다가 사장님 작품 건드릴까봐 이름표를 못 떼겠는데요. 너무 이쁘죠? 여기 이름표가 보입니다. 조금만 볼까요? 컨닝? 안 보입니다. 레드스홀이라는 아이네요. 레드스홀? 저는 이 아이도 또 처음 보지 뭐예요.
이렇게 가느다란 선이 따글따글 모여서 또 하나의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태피 같아요. 자, 이 이름표를 꼼꼼하게 다 적어 놓으셨는데 볼 수 없는가. 아, 실루엣일 수도 있겠네요. 실루엣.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정말 이 분홍색 물들어 있는 게 실루엣 모습 같아요. 야생콜로라타 이 뽀샤시 아름다운 모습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분홍빛으로 물드는데 지금 물이 빠지는 시기여서 분홍빛은 안 들고 백분만 아주 깨끗하게 입고 있네요. 백분도 아주 끝내줍니다. 피치스 앤 크림이죠. 피치스 앤 크림도 수형은 아주 크진 않지만 오래 묵었죠. 그 모두 로제트가, 자, 7개의 로제트가 똑같습니다. 레드 왁스입니다. 와, 예쁘죠? 레드 왁스. 자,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오목하게 모양을 이루고 있는 레드 왁스 있고요. 모든 분들이 감탄을 하셨던 마디바도 프릴 보세요. 프릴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주 묵어야만 이렇게 프릴이 생기죠. 마디바. 지금 20cm가량 되는 마디바가 있습니다. 엘리사네요. 자, 엘리사의 모습인데요. 3도 군생입니다. 라인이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는 아주 묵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엘리사 3도 군생. 이렇게 화려한 모습, 화려한 빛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랙 다이아나라는 아이네요. 블랙 다이아나. 엑스트라나 뭐 익스트림인가요? 그런 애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름이 달라요. 블랙 다이아나입니다. 지금 이 손톱도 보십시오. 손톱도 이렇게 아름답고, 자, 얼굴도 너무 아름다워요. 블랙 다이아나 하는 아이가 있어요. 샤이닝 이 아이도 본 적도 없는 아이입니다. 저는 샤이니를 처음 보는데요. 라지아가 아닌 줄 알고 반가웠어요. 전 라지아가 군생을 꼭 만나고 싶거든요. 제이드스타, 아주 굉장히 윗장으로 올라가 있는 제이드스타도 있고요. 스프레드 마리아라는 아이가 있네요. 스프레드 마리아도 전 처음 봐요. 먼디, 네가 먼디 어떤 먼디 있고요. 호주 마리아 군생입니다. 호주 마리아 군생 완전히 몇 개예요? 8개 정도 되는 호주 마리아 군생이고요. 호주 마리아 군생 이런 아이는 좀 봤는데요. 이 아이는 처음 봐요. 파도라는 아이인데 입장 색깔 좀 보세요. 너무 주황빛으로 아주 예쁘게 들고요. 호주 마리아 군생하고 또 느낌이 달라요. 굉장히 부드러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드래곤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드래곤 라인 하얗게 긁어가면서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볼이죠. 에오니엄소 볼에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큽니다.
엄청 큰 아이. 그리고 자, 이 아이는 라울이죠. 라울은 사람입니다. 이 아이는 뭐죠? 이 아이 이름이 알고 싶습니다. 엄청 보드라고 보드라운 모습으로 자라났는데요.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 이 아이 너무 이쁜데요? 파스텔 톤으로 자라나는 엄청 큰 아이입니다. 지금 그 옆에 라울이나 그 옆에 이쪽에 있는 이 아이도 같은 아이일까요? 이름을 알고 싶은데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얘는 러울철화. 아, 드디어 아는 이름 나왔어요. 러울철화. 자, 이렇게 큰 아이들이 나란히 있습니다. 이건 태양금 같아요. 태양금도 엄청 아름다운 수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얘는 러우입니다. 러우 빛감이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예쁘죠? 아, 이렇게 예쁠 수가. <laughs> 러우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정말 많이 봤던 아이인데, 레드 핑크 철화래요. 레드 핑크 철화. 자, 레드 핑크 철화의 모습인데요. 얘가 레드죠. 레드. 겨울에 레드 이 철화를 좀 많이 판매했었는데 이렇게 큰 아이는 처음 봐요. 아, 이 아이가 저쪽에 이름표가 있네요. 비치유리대가 묵어가지고 이렇게 변했어요. 자, 엄청 큽니다. 20cm가 넘는 얼굴. 자, 이쪽에도 20cm가 넘는 얼굴에다가 이렇게 물들어 있어요. 이 아이 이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아이가 이름을 몰라서 못 팔거든요. 자, 미인경. 미인경이네요. 미인경이라는 아이인데요. 자, 미인경. 자, 미인경의 모습입니다. 이 빛감 좀 보세요. 너무 아름답죠? 정말 미인이에요. 너무 미인입니다. 이런 아이들 갖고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스텔라도 있고요. 또 얘는 루빈 같죠? 그리고 자, 이 아이는 사장님이 이름을 잊어버리셨대요. 네, 코비 크러스트 금 같아요. 금이죠. 쿠비 크러스트 금. 와, 이 쿠비 크러스트가 금이 나오는 게 어려워서 금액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정도면 어떻게 되죠? 지금 철화 중에 제일 이쁜 그 아이예요. 그 피치 뭐죠? 파파스 로즈 철화. 너무 이쁩니다. 수형이 아주 이뻐요. 저 뒤에 있는 아이 멀어서 이름을 알 수가 없네요. <laughs> 자, 이렇게 이쁜 아이가 메이드금이죠. 메이드금도 너무 군생입니다. 나도 메이드금 이렇게 만들고 싶다. 진짜. 깨리 철화 있고요. 문가디니스 철화입니다. 이 철화가 가운데만 있고 생활이 쓱 둘러 있어서 엄청난 군생으로 보여요.
자, 방울복랑입니다. 그리고 얘는 간주죠. 설탕 뿌려놓은 이 아이는 뭐죠? 아이고, 아이고. 예, 목대가 있어서 <laughs> 못 꺼내보겠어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같기도 하고요. 여기는 신데렐라 같죠? 신데렐라, 스와브 로렌스, 스와브 로렌스 이런 군생은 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름을 보고 싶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군생은 처음 봅니다. 그리고 자, 이 아이 이것도 보세요. 이 아이도 이 사장님은 군생만 좋아하세요. 나하고 똑같은 스타일이. 바카시스입니다. 16년부터 기른 아이예요. 엄청나게 오래된 아이죠. 바카시스 군생. 아, 정말 너무 부럽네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많이 갖고 계시니 세상에. 아, 이 아이 많이 봤는데, 이 아이 이름이 진짜 많이 봤거든요. 나나후크미니 이렇게 해도 변하네요. 나나후크미니 산입니다. 엄청나요. 와, 너무 이뻐요. 엄청 은슬로. 아, 세상에 웨스트 레인보우. 야, 군생 만들기 엄청 어렵거든요. 근데 사장님께서 벌써 몇 개야? 7개, 7두 군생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아, 세상에, 제가 이렇게 촬영하면서 메인으로 쉬고 싶은 아이를 찜하거든요. 너무 많아서 <laughs> 메인으로 할 애가 너무 많아요. 인디언 곤봉, 그리고 얘가 뭐였더라? 아, 있는데. <laughs> 이 아이도 있고요. 러블리 로즈 봐요. 러블리 로즈. 예쁩니다. 아, 이 아이도 이렇게 군생이 되네요. 이 아이는 메비나죠. 메비나, 알비칸스. 알비칸스도 따글따글 이렇게 이쁘게 길러 놓으셨어요. 누브라 금입니다. 금땡이에요. 라즈베리 금. 라즈베리 금 보셨어요? 오, 너무 이쁩니다. 아주 신비해요. 색깔이. 여기 보시면은 줄이 있죠. 진한 줄. 그래서 라즈베리 금인 거예요. 비안트 있고요. 자, 또 가겠습니다. 아, 이 아이도 너무 이쁜데요. 이름표가 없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즈차 로즈 나무예요. 나무. 나무, 아즈타 로즈 나무 보고요. 너무 이쁘다. 야, 이름도, 야, 얘 그거죠. <laughs> 아, 너무 예뻐요. 세상에. 이름표 너무 멀어서 이름표를 뗄 수가 없었어요. 눈동자 금도 너무 아름답죠? 자, 멀리 있는 아이들도 살짝 봅니다. 로마 군생 보세요. 와, 로마 군생. 너무 예쁘죠? 코나우크 마리금, 코나우크 마리금도 있고요. 아, 수원. 이 아이도 너무 예쁩니다. 빅터 레이드라는 아이예요. 빅터 레이드. 자, 이렇게 오래돼서 나무로 이루어졌어요. 아, 이 아이도 여러분 많이 보신 아이죠? 자, 근데 이렇게 나무가 될 거는 몰랐죠? 대화금입니다. 대화금. 아, 대화금. 이렇게 평소에 대화금 같은 아이 <laughs> 막 눈여겨보지 않거든요. 근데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래 이 아이도 브루스카이 군생이에요. 브루스카이 하나만 해도 10,000원 정도 하거든요. 이런 군생은 정말 본지도 듣지도 못했습니다. 오팔리나 완전 군생 오팔리나 있고요. 자, 이 아이도 크림시카울 뭐 이런 그 미인 종류의 아이예요. 아, 볼톡스 미인이래요. 볼톡스 미인. 아까 제가 이름 모른다고 했던 아이가 볼톡스 미인이고요. 요 아주 귀엽고 이쁘다. 이 아이도 올려심이겠죠? 아, 올펫입니다. 올펫 군생. 너무 이쁘네요. 아, 그리고 자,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가 묵으면 이렇게 맑은 톤으로 변한다는 거죠. 휴밀리스도 있고요. 아, 화이트 그린이 <laughs> 너무 예뻐요. 이 아이가 버클리금이죠. 버클리금. 자, 버클리금도 있습니다. 아, 또 이 집시일까요? 집시 군생이 이렇게 묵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미니벨이죠. 미니벨. 아, 이 아이 염자들이에요. 염자들 있고요. 아, 멀리 있는 아이들은 이름표를 볼 수가 없네요. 정란입니다. 정란. 정란 조그만 아이는 그다지 멋을 몰랐는데 이렇게 또 나무가 되니까 너무 아름답네요. 정란 있고요. 자, 호핏당인입니다. 아, 이 아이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작지만 크진 않아요. 크진 않지만 수형이 너무 이쁩니다. 실크 베일입니다. 저희 집 실크 베일은 요만해요. 얼굴 하나가. 네, 묵어서 묵어서 자구를 많이 달면서 이렇게 굳어지는 거죠. 얼굴이 작아지면서 자구를 많이 달면서 이렇게 굳어지는 실크 베일입니다. 우리 아이는 언제 이렇게 변할까요? 루신다입니다. 루신다. 네, 루신다라는 아이 얼마 전에 복랑님인가요? 매니아님 판매 때 처음 봤는데요. 저렇게 자구를 목대를 달면서 이렇게 이쁘게 크네요. 루신다. 이 아이는 버클리 금이 아니고 그냥 버클리예요. 금도 아닌 것이 이렇게 이뻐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너무 이쁘죠? 방울복랑 짜글짜글한 거 보세요. 이 아이도 이름표를 모르겠는데 많이 봤는데, 아, 핑크프리티네요. 핑크프리티. 핑크프리티가 이렇게 변하는 거네요. 목대도 튼실하고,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 애프터 멜로, 애프터 멜로 그 아이 맞죠? 와, 이름을 뭐 다른 아이인지 알겠어요. 이 아이는 이미인입니다. 아주 모습이 묵으니까 다른 아이처럼 보여요. 그리고 피치생크림 신데렐라 묵은둥이, 자, 흑게리, 아니 흑토이죠. 흑토이. 자, 베이비 핑거 있고요. 이미인입니다. 이미인의 모습이에요. 오, 세상에. 자, 이 아이는 애플미인이고 옆에 아이는 이미인이에요. 자, 이미인은 이렇게 분홍색으로 변하고요. 애플미인은 끝장이 보라색으로 변합니다. 애플미인이 보랏빛이 나고 분홍빛이 나고, 이미인은 깔끔하게 분홍빛이 나요. 보세요. <laughs> 이 아이 좀 보세요. 아, 너무 예쁘죠. 미인들도 이렇게 예뻐집니다. 아멜다, 레스 아멜다예요. 세상에 너무 예쁩니다. 레스 아멜다. 아, 프라다 프랑스? 프라다 프랑스라는 아이인데요. 맑고 노란빛을 갖고 있어요. 이 아이 김립작성입니다. 제가 김립작성의 이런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랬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너무 이뻐지죠? 도밍고, 프란시스, 도밍고. 오늘 세계 3대 테너의 도밍고의 모습도 여기 있는데요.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자, 이 아이. 이름을 다 모르지만 예쁜 거는 알겠습니다. 자, 방울복랑이죠. 아도데스. 아까 이름 생각이 안 났었어요. 아도데스고요. 자, <laughs> 세상에 이거 한번 군생일까요, 과연? 요술꽃 엄청납니다. 20cm가 넘는 그런 아이예요. 을려심 있고요. 아, 또 저기 양진도 엄청나게 있죠. 누다, 양진. 또 저 아이 그 하얀 또 목대를 가진 철화로 변하는 아이고요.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좀 봐요. 이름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아한 그 녹기란이 꽃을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그 옆에 아이하고 아주 찰떡궁합이에요. 백미인입니다. 백미인. 아, 세상에 백미인 하나 품어야겠어요.
콩란 이렇게 늘어져 있네요. 이 아이도 이름이 어려워요. 베루스 하이브라이드, 베루스 하이브라이드라는 아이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베루스 하이브라이드 조안 다니엘, 조안 다니엘이 이렇게 묶는다는 거 아니에요. 조안 다니엘입니다. 조안 다니엘, 여기도 또 하나 있어요. 조안 다니엘. 자, 얘는 루돌프입니다. 루돌프. 자, 레드 판타지아, 그리고 사보테 있는데요. 저 레드 판타지아와 사보테 꼭 사고 말 거예요. <laughs> 반했어요. 그리고 여기 간도리스 철화. 이 아이도 사야 되는데 어떡하죠? 세상에. 이 아이는 뭐죠? 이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나봐요. 여기 있다. 이름표 알려드릴게요. 월령환이라는 애요. 월령환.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은 아름다운 모습 월령환입니다. 너무 이쁘네요. 자, 한번 쑥 훑어보겠습니다. 여기 엄청납니다. 나는 대로 지나가다가 와서 틈틈이 아름다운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매장이 이렇게 많아요. 자, 이쪽은 다 매장이고요. 이쪽은 키핑장입니다. 키핑장의 매니아님들의 모습도 너무 아름답고요. 잘 크고 있고요. 대야미역에서 내려서 오시면 돼요. 다른 곳도 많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기 판매되어 있는 아이들도 틈틈이 소개해드리는데요. 사장님은 택배로 보내는 게 좀 힘드시대요. 돌봐주는 분이 없어서. 그래서 오셔서 사가시면 된다고 하니까요. 오시고 좀 구경 삼아서 여행 삼아서 오셔서 품어갈 수 있도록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포테 살려고 했는데 세상에 6만원이네요. 와, 사포테 6만원. 이거 어떡하죠? <laughs>